네, 다시 가위 들고 돌아왔습니다. 예, 그러면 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헐짜. 지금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이 있겠는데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헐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드빌 카드 개봉 스타트. 오, 이거 가위로 해도 잘 안 뜯어져요. 네, 하나 뜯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더 많이 누르시고 컨텐츠를 무엇을 할지 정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다음 컨텐츠는 이 나노블럭과 그 다음 컨텐츠는 요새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뜨는 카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가 나네요. 몬스터가 나왔습니다. 정말 게임도 하는데 이 친구가 나오다니. 이 친구가 얼마 전에 절 죽인 놈이거든요. 예, 그럼 쓰레기는 버리고 다음에 윙스 드래곤 공격력 팔백. 보자, 체력이 오백입니다. 사성인데 쓰레기네요. 방어력이 어떻게 팔백이죠? 미쳤네요. 아, 공격력이 팔백인 게 미친 거죠. 어쨌든 얘도 킵. 그 다음 메, 베토치 드래곤이 있는데 얘는 어, 정확한 사성이네요. 드빌에서도 전 이 드래곤이 있거든요. 아, 아 얘는 아마도 약한 이유가 성체가 아직 아닌가봐요. 근데 공격력 미쳤는데? 어, 일단 모르겠어요. 오! 여러분! 나왔습니다! 고대 신용! 오, 나올 줄 몰랐는데요? 여기서 고대 신용이 나오다니. 정말 반갑습니다. 게다가 카드에 빛이 납니다. 번쩍번쩍, 번쩍번쩍. 네, 다음. 다음은, 오! 알을 주는 카드. 네, 아이템 카드, 알 주는 카드 정말 좋습니다. 자, 쓰레기 치우고요. 고대 신용 심함 좋네요. 어, 그럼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아, 맞다. 제가 지금 폰 배터리가 없는 상태에서 충전하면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잠시만. 자, 한 장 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전히 잘 안 뜯기네요. 으짜. 아, 제발 다크닉스나 흑룡 나오면 좋겠네요. 제 사촌도 이 방송을 하고 있는데 제 사촌도 흑룡 같은 거를 나온 적이 없다 하네요. 아, 얼마 전에 또 절 쓰러뜨린 놈이 나왔네요. 도도루. 삼천오백 어떻게 드래곤보다 세죠? 아, 몬스터가 더 세네요. 사기네요, 카드가. 네, 그럼 다음. 오, 삼성인데 아까 그 무슨 드래곤이었죠? 맞다, 윙스 드래곤. 얘보다 얘는 사성이죠? 얘가 더 세요. 뭐죠? 사성보다 삼성이 센 이 이름? 모르겠습니다. 일단 일단 얘네 둘 다 넘기고, 서펀트 드래곤 좋은 건가요? 얘는 제가 보기에는 한 캡슐 정도라 보시면 되는데, 원 하시는 분들은 모르겠습니다. 얘도 약하네요. 윙스 드래곤처럼 쓰레기네요, 한마디로. 오! 여러분, 카드 중에서 고대 신령보다 더 좋은 게 나왔습니다. 피닉스! 피닉스 공격력 보여드릴까요? 지금 읽어드릴 테니까 이천구백이랑 이천구백은 피고 이천칠백은 공격력입니다. 방어력이 천이네요. 웬만한 공격은 안 먹힐 것 같습니다. 아, 새가 안 타는 게 신기하네요. 옆, 여기 옆에 보시면 새가 있습니다. 새가. 자세히 보시면 새가 있어요. 네, 그러면 다음 카드. 어, 고대 신룡 어디 갔니? 우리 신룡이 어디 갔니? 신룡아? 어, 사라지면 안 된다? 나중에 좋은 카드 보여줘. 어우, 다행이다. 오, 님들. 뭐죠? 저 알쟁인가요? 어, 어쨌든 간에 일단 빛나는 카드들이네요. 좋은 카드가 전부 다. 어쨌든 카드 정리 잠깐 하겠습니다. 여기에 몬스터들. 일단 몬스터들은 쓰레기고 나중에 버릴 예정이고요. 서펀트 드래곤 자성기를 일단 모을 겁니다. 제가 또 이렇게 저거 제 얼굴 공개를 보셨다면 제 얼굴을 아실 텐데, 제가 되게 정리하는 게 되게 깔끔한 사람이에요. 어? 피닉스가 사성이네요? 근데 체력이 이천구백? 오, 고대신룡이 체력이 거의 비슷해요. 고대신룡은 피가 좋다는데 피통이랑 방어력이 좋대요, 고대신룡은.
그래가지고 고대 신룡은 일단 좋습니다. 어쨌든 간에. 일단 에일리언 드래곤도 이상하게 생겼지만 좀 뭔가 비슷하네요. 또 하지만 여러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이만큼 남았습니다. 이만큼. 빠밤. 자, 그러면 예정대로 또 한 개 더 까보겠습니다. 일단 한 열 개까지만 까고 그 다음에 삼 편 찍을게요. 자, 여전히 잘, 어, 이건 좀 잘, 잘 뜯긴데요? 카드가 너무 쉬워서 그런가요? 과연! 봅니다, 여러분. 헐! 여러분! 그 좋다던 다크닉스가 아닌 흑룡이 나왔습니다! 흑룡 보이시죠? 얘 아직 성체가 아닌 것 같습니다. 흑룡. 어쨌든 좋은 거니까 좋은 성끼리 모아놓겠습니다. 그 다음 카드 뭐냐면 쿨디베어. 이곳이 아마도 도적의 서굴 사십 렙짜리 들어가시면 이 차에 나올 거예요. 쿨디베어. 꽤 귀엽게 생겼죠? 공격할 땐 노란색 눈이 드러나요. 털 밑에 가려서 그렇지? 미쳤네요, 체력. 어쨌든간 얘도 몬스터. 패드 드래곤 귀엽게 생겼습니다. 아, 제가 순둥군이라는 드래곤을 키우는데 걔가 더 귀엽습니다. 확실히 얘는 돌머리? 돌머리 닮음? 크크. 돌머리 돌머리. 예, 어쨌든 간에 얘도 사성이네요. 사성. 자, 다음. 오! 스파이크 드래곤이라는데 전혀 좋은지 모르겠어요. 일단 꽤 멋있어 보이네요. 어, 님들 얘 있잖아요? 얘랑 좀 닮지 않았어요? 아, 잠깐만요. 이렇게 해가지고 얘랑 또 얘랑 닮지 않았어요? 보세요, 같이. 꽤 닮았죠? 좀 닮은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엄청 좋네요, 얘도. 그러니까 좋은 곳 가는 곳으로. 예, 일단 여기까지 해보고, 자, 마지막 아이템 카드가 남았습니다. 아, 얼마 더 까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이템 카드가 일단 남았습니다. 여기 아이템 카드 있죠? 저 알쟁인가 봅니다. 똑같은 알이 세 개입니다. 미쳤네요. 아, 맞다. 드빌을 저보다 오래 한 제 사촌이 말하던데 아른이게 점술집 가가지고 랜덤으로 걸린대요. 코드 입력해가지고. 일단 알그림 그, 그려져 있으면 무조건 알그림이 나온다는 그 말이래요. 아, 참고로 제 사촌 유튜브는 갤럭시티비라고 치시면 나올 텐데, 저는 일단 초키티비라고 하시면 한 세네 번째쯤에 나올 거예요.
일단 이거 보시는 분들은 다 했을 테지만, 어? 여러분! 윙스 드래곤의 성체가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까 윙스 드래곤이 제가 쓰레기라 했었는데 여기 보시면 윙스 드래곤이 있습니다. 윙스 드래곤. 여기도 윙스 드래곤이 있습니다. 얘는 성체, 얘는 아기, 안에서 부화한 모습. 자, 어쨌든 안에서 부화까지는 한 모습인데요. 윙스 드래곤도 안 좋습니다. 체력이 이천이나 넘어야 되는데, 아, 미쳤네요, 미쳤어요. 보세요. 여기 포사이드가 있는데 체력이 삼천이에요. 몬스터가 드래곤보다 더 세요. 그래서 미친 것 같아요, 좀. 몬스터 이 문제가. 오! 님들! 저 알쟁인가봐요, 진짜. 알카드만 나와요. 님들의 구독이면 다음 편에서는 최대한 노력 더 해보겠습니다. 맨 마지막 홀로그램 카드가 남았네요. 그리고 한 개 더 남았습니다. 지하 땅굴 드래곤이 있는데 얘는 드빌에서 진짜 있나요? 모르겠네요, 저도. 일단 얘는 설명을 읽어드릴게요. 오랜 시간 땅속에서 살아온 드래곤. 드래곤은 퇴화했지만 육감이 매우 발달하여 위협을 잘 감지한다. 아, 한마디로 두더지네요. 두더지. 하하. 어쨌든 간에 뭐 두더지네요. 예, 얘는 아직 성체가 아닌데 홀로그램 카드! 성체는 아닌 아이인데 시그마라고 천삼백입니다. 어린애인데 공격력 육백이고요. 웬만한 드래곤보다 좋습니다. 어쨌든 얘도 여기로 좋은 거 가는 곳. 좋은 게 이렇게 많습니다. 근데 제 사촌이 카드를 모아가지고 안 줄 겁니다. 제 사촌 달라 하는데 저는 그 부탁을 쌩 깠습니다. 웃기죠? <laughs> 저만 웃긴가요? 네, 카드 한 팩 더 뜯었습니다. 아, 뭐예요, 얜. 얘가 스토리 진행하다 보면 로봇으로 나와요. 딱 이렇게. 만들라고. 낙? 만들라고 낙이네요. 체력이 삼천이에요. <clears throat> 공격력이 이천. 방어력이 천팔백. 예, 일단 설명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얘는 좀 신기하니까. 보자. 다양한 마법 재료의 재료로 활용되는 식물 몬스터. 평소 땅에 잠들어 있지만 적이 나타나면 땅에서 튀어나와 끔찍한 비명을 내지른다. 이게 진짜로 있었다면은 소음공을 잡혀갔어요.
여러분들도 아시죠? 소음공해 안 됩니다. 아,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사촌집 갔거든요? 그런데 또 그런 일이 생겼어요. 소음공해, 뭐 오토바이가 빠라바라 빠라바 막 이런 소리 나고 다니는 거예요. 진짜 소음공해였어요. 네, 다음 거는 해태 드래곤입니다. 여기 해태 드래곤. 진짜 해태를 닮았죠? 얘, 얘도 좀 귀여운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얘, 얘네는 별로 아닙니다. 아, 아까 나왔던 서펀트 드래곤 알죠? 사성. 걔도 또 나왔네요, 얘가. 똑같은 카드가 안 걸렸었는데, 성체가 걸리거나 그랬었는데, 아! 홀로그램 카드가 똑같은 거 나왔어요. 시그마. 보여드릴게요. 여기 시그마 또 있죠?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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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그렇죠. 아, 홀로그램 카드. 아, 저 님들 진짜 알쟁인가봐요. 봐봐요. 알이 또 나왔어요. 지금 한 다섯 팩 정도 깠는데, 아, 알쟁이네요. 알, 아이템 카드에서 알 카드만 다섯 개 나왔어요. 네, 또 한 개 더 까야죠. 앞으로 네 개만 더 까면 되네요. 그 다음에 다음 팩 쓸게요. 저도 생방을 하고 싶은데 생방 할 방법을 몰라서. 아, 쿨디베어가 또 나왔네요. 쿨디베어가 또 나왔으니까 얘는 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흑룡. 얘는 같이 똑같이 나왔대죠. 프로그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개, 개구리 같네요. 개구리인가요? 프로그가 무슨 뜻이죠? 모르겠네요. 일단 댓글에 프로그가 무슨 뜻인지 달아주십시오. 예, 흑룡도 좋은 거니까 여기 가고, 아, 배토치 드래곤 또 나왔습니다. 쓰레기라고 아까 말했던. 얘 능력치 좀 다른 것 같네요. 아, 드디어 재미 걸렸습니다. 빠밤. 자, 그리고 다음 <clears throat> 이제 세 개 남았죠. 더 깔 거. 다음 거는 다음 거는 다음 거는 라라라. 제가 듣기로는 있잖아요. 그 무슨 드래곤이라지? 그 무슨 비늘같이 생긴 드래곤이 있대요. 그 드래곤이 꽤 좋다는데 모르겠어요. 샤크곤이라 하나? 아, 쿨디베어 또 나왔네요. 쿨디베어, 쿨디베어. 쿨디베어 꽤 귀엽긴 하죠. 에일리언 드래곤 또 나왔습니다. 삼성짜리. 예. 아, 미쳤네요. 외계인. 오, 그 좋다는 샤크곤이 나왔습니다. 샤크곤. 에, 샤크곤이란. 샤크곤도 여기로.
네, 바위 드래곤이 나왔는데 사성인데 조금 쓰레기네요. 야, 성체가 되면 바위가 심하게 나서 징그럽습니다. 얘는 아직 아기여서 괜찮네요. 잠깐만요. 카드가 심하게 흐트러졌거든요, 또. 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님들, 제가 요즘에 방송거리를 찾다가 그러다가 겨우 해가지고 자석을 피라미드 만든 거거든요. 거기 악플 다시면 좀 그래요. 아! 좀 똑같은 게 계속 나온 스타일인가봐요. 봐봐요. 또 gem 나왔죠? 아까 gem 또 걸렸잖아요. 얘 세 개 남았다 했죠? 아, 잠깐만요. 아이템 카드 확인하면 알 수 있을 텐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세 개 남은 거 맞네요. 이제 두 개 남았어요. 일단 앞으로 두 개까지만 까고 내일 열두 시에 삼 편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이 와중에도 힘드네요. Swamp Dragon. Swamp가 저도 뭔지 모르겠네요. 자, 영어에 좀 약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Swamp Dragon. 뭔가 눈이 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무섭습니다. 좀 뭔가 공포영화? 뭔가 진짜 바위에 이런 게 매달려 있으면 무서울 것 같은데. 포사이드 몬스터 또 나왔습니다. 싫죠? 저도 싫습니다. Wings Dragon 아까 성체 보여드렸었는데 또 나왔네요. 자꾸 나오네요, 얘가. Wings Dragon 벌써 세 마리 있어요. 지하땅굴 드래곤 두더지 삼성짜리. 아, gem 또 나왔어요, 님들. 앞으로 두 개 더 까야 된다. 거기서 진짜 gem 나오면 저는 gem 다섯 개, 알 다섯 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제가 핸드폰이, 스마트폰이 좀 옛날 거여가지고, 그래서 모비즌이라는 앱이 있는데, 그 앱으로 사진을 찍은, 그, 확인하면 되는데, 저는 앱이, 그 기기가 안 맞대요. 버전이. 옛날 거여가지고 그런지, 우리 아빠가, 우리 아빠 쓰던 걸 줘가지고, 아유, 세 번 좀 싸주지. 버닝 소울이 나왔네요. 체력이 미쳤습니다. 또 바위 드래곤 또 나왔네요. 얘는 안 보여드릴게요, 더 이상. 님들한테 시간 허비하는 것 같아요. 네, 수룡이 나왔습니다. 어, 뭐죠? 다이아몬드? 에메랄드? 뭘 돌리고 있는 거죠, 수룡? 수룡. 수룡이 수령 안 해요? 죄송합니다.
원드 드래곤, 물고기하고 친구인 것 같아요. 물고기랑 같이 다녀요. 아까 피닉스 드래곤이 있었죠? 피닉스. 걔가 있었는데 걔는 그거였잖아요. 새랑 같이 다녔잖아요. 친구네, 친구네 완전. 삼성인데 이렇게 좋아? 이천이백 체력이? 아, 님들 지금 재미 하나만 더 나오잖아요? 저는 똑같은 걸 무조건 다섯 번 걸려요. 그렇게 되면. 예, 마지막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예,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댓글을 달아주세요. 좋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악플도 괜찮지만요. 좋아요만 누르고 나가주세요. 예, 죄송합니다. 노래 못 부르죠? 네. 그러면 아, 다시 카드 공개하겠습니다. 샤크곤 또 나왔네요. 이 친구가. 샤크곤이 좋다 하긴 좋다 하는데 좋다 좋다 해도 제가 보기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샤크곤이 게임에서 좋은가 봐요. 만드라고나 야, 좀 공포 분위기여서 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리학 약하신 분들은 좀 무서워하실 수 있어요. 어, 스켈레곤이 있네요. 흑룡이 또 나왔어요. 흑룡 바로 앞에 있는데 흑룡 이제 세 마리예요, 저. 스켈레곤. 얘도 좋은 것 같아요. 체력 삼천이에요. 여기로. 예. 그러면 또 재미 나왔네요. 잼 다섯 개입니다, 이제. 님들, 하나만 더 뜯어볼까요? 그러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좋아요랑 구독만 해주시면 돼요. 제발요. 자, 인기를 되게 얻고 싶어요, 진짜. 님들이 조금 협조를 해주세요. 하나만 더 뜯, 뜯고 영상 마칠게요. 그럼 감사합니다, 여러분. 보고 계신 분들. 조회수가 쭉쭉 올라가면 좋겠네요. 저도 생방을 하고 싶어요. 댓글에 생방해주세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혹시 옛날 기기여도 생방이 되는 그런 어플이 있으면 그런 어플 알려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그 문화상품권 오천 원짜리 드릴게.
어쨌든 만나서 드릴게요. 일단 김해에 사는 분들께서 알려주시면 좋겠네요. 예, 크리퍼. 마크 크리퍼가 생각나죠? 몬스터. 몬스터 카드 되게 많이 나왔네요. 윙스 드래곤이 또 있습니다. 예, 홀로그램 카드가 좀 나와야 될 텐데. 바위 드래곤 또 나왔습니다. 이 친구, 이 친구. 징그럽다, 이 친구. 또! 레이디 드래곤인데, 굳이 여자라는 게 강조돼 있는 것 같은 이 느낌 뭐죠? 진짜 여자라는 생각이 정도, 들 정도로. 일단 홀로그램 카드니까 좋은 거라 생각하고 여기 놔두겠습니다. 홀로그램 카드들. 알이 나왔습니다. 저도 참 제가 한심하네요. 예, 쓰레기 보여드릴까요? 엄청 많습니다. 앞으로 더 까야 할 것들입니다. 이만큼 나왔어요. 몇 개 세볼까요? 일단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또 다섯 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무 팩 사온 거 맞네요. 아, 그리, 아, 됐습니다. 네. 그러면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돼요. 그럼 끊겠습니다.